개인의 성장을 응원하는 아지트 함박사티비의 함쌤입니다. 여러분, 이 말은 맞는 말일까요? 아니면 아무 말 대잔치일까요? 얼마 전 이 박명수 씨 어록이라고 인터넷에서 보게 된 내용입니다. 한번 공유해 볼게요. 티끌 모아 티끌이다. 원수는 직장에서 만난다. 일찍 일어나는 새가 더 피곤하다. 늦었다고 생각될 때가 너무 늦었다. 그러니 지금 당장 시작해라. 헌신하면 헌신짝이 된다. 돈 드는 거 하지 마라. 백날 해봤자 타고나야 된다. 시작은 반이다가 아니라 시작일 뿐이다. 새벽에 먹는 맥주와 치킨은 영 칼로리. 참을 인 세 번이면 호구다. 포기하면 편하다. 예술은 비싸고 인생은 더럽다. 잘생긴 놈은 얼굴값하고 못생긴 놈은 꼴값한다. 기부활동은 자동이체다. 그냥 잊어라. 어때요? 저는 어록 보면서 음, 재치가 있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마인드가 열려있는 분인지 몰랐어요. 어, 박명수 씨는 방송 캐릭터보다 실제 성격이 더 좋은 사람으로 알려져 있더라고요. 선행도 굉장히 많이 하고 또 매니저하고 코디가 십 년 넘게 박명수 씨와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어, 개인적으로 바라는 건데, 어, 큰 사고 없이 <laughs> 오래 방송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십오 년이 넘도록 인간관계 소통에 대한 강의를 한 사람이잖아요. 교육장에서 만난 사람도 십만 명이 넘어요. 그런데 어떤 사람이 이 인간관계를 잘하는가, 호감을 주는가 참 많이 고민해봤어요. 오늘은 세 가지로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. 어, 첫 번째는요, 갑이 아닌 을을 대하는 태도가 좋은 사람이에요. 어, 제가 사람을 보는 기준도 바로 여기에 있어요. 음, 우리는 갑에게 잘 보이는 거, 어, 누구나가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생각해봐요. 나에게 득이 되고 내가 필요로 한 재능과 권력을 가진 사람인데 그 사람 앞에서 친절하게 대하는 거, 이거 어렵지 않아요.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 친절한 태도와 말을 할 수 있다라는 거, 그런 사람 주변에 많이 계신가요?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따릅니다. 어, 예전에 직장 상사 중에 한 분이 정말 그런 분이셨어요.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셨고 특히 회사 내 그 용역업체 직원분들에게까지도 자신의 직원들처럼 막 챙겨주셨던 자상하고 따뜻한 상사분이 계셨어요. 음, 여름에 외근 다녀오시면 아이스크림, 음료 막 이런 거 사갖고 오시는데 청소하시는 여사님들 것까지 챙겨다 주셨던 분, 저는 그분이 너무 기억이 납니다. 어, 후배들도 참 그분을 잘 따랐던 것 같아요.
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을을 대하는 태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두 번째는요, 자기 할 말보다 경청을 잘하는 사람. 이런 사람이 관계가 좋아요. 경청의 포인트가 있습니다. 누군가하고 대화할 때 제대로 듣는다라는 건 나의 편견이나 나의 생각, 나의 판단 이런 거 다 내려놓고 듣는 거예요. 이게 어렵죠. 예전에 경청이란 책에서 바이올린을 빗대서 이야기하더라고요. 이 바이올린의 아름다운 소리는 텅 빈 구멍을 통해 나온다. 이것을 공명통이라고 합니다. 공명통 안에 여러분 생각해봐요. 먼지와 이물질이 가득해요. 그럼 아름다운 소리가 날까요? 아니죠. 사람도 마찬가지예요. 사람의 마음이 잘 비워져 있는 사람. 누군가하고 소통할 때 내 마음이 잘 비워져 있어야 온전히 상대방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? 우리의 공명통 안에 나의 생각, 나의 감정, 나의 판단, 나의 편견, 나의 고집, 내 자존심 너무나도 가득 차 있죠. 그러니까 상대방이 말할 때 제대로 못 들어요. 공명통 안에 내 생각이 많으니까 자꾸 충고하게 되고, 야 그건 아니잖아 막 조언하게 되고 평가하고, 그러다가 우리들의 관계가 멀어진다라는 거예요. 관계를 잘하는 사람은요, 바로 내 안에 이 공명통이 잘 비워져 있는 사람입니다. 마지막은 인간관계에 있어서 서운함이나 불만이 있을 때 제대로 자신의 요구사항이나 마음을 표현하는 사람이에요. 음, 여러분, 우리가 어떻게 행복하고 좋은 인간관계만 있겠어요? 불편하고 힘든 관계도 있거든요. 그럴 때 남에게 이야기를 많이 해서 편 만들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고요. 또 어떤 사람은 상대방에 대해서 안 좋은 이야기를 막 비판하면서 그런 안 좋은 소문들을 막 이렇게 흘리는 사람들도 많아요. 정말 관계를 잘하는 사람은요, 문제의 당사자와 직접적으로 말합니다. 불만을 잘 말하고요, 잘 표현한다라는 거예요. 남에게 말을 옮기는 순간 우리의 관계는 더 멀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아니, 왜 이렇게 내 마음을 몰라? 이렇게 넘어가지 말고 어떤 부분이 서운했는지, 어떤 부분에 내가 오해가 쌓였던 것 같은지 솔직하게 표현하세요. 어, 사람들은요, 불만이 있으면 비판하거나 화를 내잖아요. 특히 아내가 남편에게 서운할 때 막 감정을 막 쏟아내죠. 그런데 남편이 한 시간이나 그 이야기를 들었는데 듣고 나서 무슨 말 한 건지 기억이 안 난다고 해요. 왜 그럴까요? 아내가 화내는 어조로 말했으니까.
음, 명료하게 구체적으로 뭘 원하는지 딱 이야기해 줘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막 비난의 말로 쏟아냅니다. 결국 상대방은 어, 나에게 뭘 원하는 거지? 왜 저렇게 흥분한 거지? 이렇게밖에 생각이 안 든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관계는 더 힘들어지죠. 여러분, 불만이 있으면 박명수 씨처럼 명료하게 분명하게 전달해 주세요. 우리는 가까운 사람이라서 디스카운트 해버리는 경우들이 정말 많아요. 어, 디스카운트라는 건 뭐 이런 거죠. 어, 친하니까, 잘 아니까 내가 생략해서 말한다거나 축소해서 내 마음을 전달한다거나 어, 상대의 진짜 마음을 또 내가 왜곡해서 듣고 아, 또는 무시하는 경우가 있어요. 어, 우리 디스카운트 하지 말고요. 좀 더 적극적으로 말하고 듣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이야기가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부탁해요. 또 만나요.